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8월 7일 일요일, 음력으로는 7월 초열흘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기념일까지 27일 남았습니다. 아래 이번 주 주간 뉴스를 시청하시겠습니다. 93 자치주 창립 70주년 경축일을 한 달 앞두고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기인 호가복은 3일 사전에 통지를 보내지 않고 미리 귀띔을 하지 않으며 회보를 듣지 않고 수행과 접대가 없이 바로 기층에 내려가고 현장을 찾아가는 사불 이직 방식으로 연길시에서 자치주 창립 경축 중대대상 시공 진척 상황을 현지 답사했습니다. 그는 자치주 창립 70주년 경축의 중대한 의의를 충분히 인식하고 전력 투구의 자세와 결전, 결승의 추진력으로 자치주 창립 경축 중대 대상들이 기한 내에 마무리되고 완벽하게 선보이도록 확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주당위 부서기며 주장인 홍경이 현지 답사에 참가했습니다.
호가복 일행은 먼저 연변 노동자 문화예술중심 대상 현장을 찾아 각 기능구에 침입해 문화예술중심 구성, 하드웨어 부대시설, 운영관리 등 정황을 상세히 료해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연변 노동자 문화예술중심 대상은 전주 인민들이 고대하는 문화혜민 공사입니다. 인민을 위하고 인민에게 혜택을 주는 취지를 견지해 노동자 문화예술중심의 공익성, 봉사성 기능을 충분히 발휘시키고 주동적으로 여러 가지 대중성 문예활동을 도맡아 문화예술중심 종합 이용률을 힘써 높이며 광범한 대중들이 함께 문화건설 성과를 누리고 자치주 창립을 경축하는 농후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연길 불화통화 도시구간 수리종합정돈공사 현장에서 호가복은 시공 진척 상황을 자세히 둘러본 뒤 주요 시간 접점과 중요한 사업고리를 예의주시하며 늦출 수 없고 기다릴 수 없으며 지체할 수 없는 긴박감으로 작전도를 걸어놓고 공사 예정 기일을 맞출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는 또 안전과 질을 담보하는 전제에서 대상 건설 진척을 전면적으로 다그쳐 검증을 이겨낼 수 있는 양질 공사, 민생 공사로 힘써 건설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연길 쾌속 공공버스 대상이 긴장하게 시공되고 있는 가운데 일기 도로면 녹화 공사가 이미 기본상 마무리되고 설비 설치, 정거장 마무리 건설 등 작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호가복은 정거장에 들어가 대상 진척을 살펴보고 나서 관련 부문 단위에서 스스로 압력을 가하고 속도를 다그쳐 대상이 앞당겨 건설돼 사용될 수 있도록 주동하며 연길시 공공교통 봉사 기능을 1층 향상시킬 것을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장원한 수요의 착안에 교통시설과 녹화 미화, 생태 환경 등을 유기적으로 결부시켜 수부도시의 교통수용 능력과 주거생활 수준을 부단히 향상시키라고 강조했습니다.
연길시 중환로 사기 대상은 이미 마무리 단계에 들어선 가운데 구름다리 사전 제작들보 조립, 터널 방수 등 공사가 이미 완공됐고 지금은 아스팔트 부설, 배수구 건설 등 시공 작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호가복은 시공 현장에 들어가 시공 진척 상황을 상세히 물어봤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도시교통공사는 도시발전의 기초공사인 동시에 대중의 생산, 생활에 관계되는 민심공사입니다. 향후 날씨의 불확실성을 충분히 고려해 요즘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는 최적의 공사 시기를 다잡고 과학적으로 시공 역량을 배치하고 대상 건설을 다그쳐 추진해 도로가 기한 내에 완공돼 통차하도록 확보해야 합니다. 조사 연구 가운데서 호가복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자치주 창립 70돌 경축 건설 대상은 여러 민족 대중들이 자치주 창립 70년간의 거대한 역사 변천을 가장 잘 느끼게 할 수 있는 헌례 공사이며 70년간 연변의 발전 성과를 가장 집중적으로 전시할 수 있는 중요한 창구입니다. 각급 지도 간부들은 집단 영예감을 일층 높이고 공적인 일을 자신의 일로 여기고 확실히 일해 자치주 창립 경축 중대 대상들이 신속히 완공돼 효익을 보도록 주동해야 합니다. 정성을 다해 자치주 창립 경축 중대 공사들을 잘 건설하고 도시 창구를 일층 빛내며 도시 면모를 개선하고 도시 품위를 향상시켜 광범한 내빈들에게 연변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어려움과 책임을 회피하지 말고 당정 간부들이 조금이라도 더 고생스럽고 힘들더라도 대중이 더 편안하고 만족하도록 하며 진정으로 간부의 고생지수로 대중의 행복지수를 바꿔와야 합니다. 주 지도일꾼 풍도, 조영호, 장길봉이 답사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산동 상인연맹회에서는 8월 1일부터 2일까지 우리주에서 상무고찰 조사 연구를 전개했습니다. 이 기간 산동 상인 연변 발전 조력대회와 기증식도 있었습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긴 호가복, 주당위 부석이며 주장위 홍경이 관련 활동에 출석했습니다. 호가복은 이를 회견에서 주당위 주정부를 대표해 산동 상인연맹회 일행의 연변 방문에 환행을 표하고 연변 발전에 대한 산동 상인연맹회의 장기적인 지지와 도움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호가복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산동 상인들은 예전부터 고생을 두려워하지 않고 신용을 중요히 여기며 최선을 다하고 시장 기회를 잘 파악하며 새로운 영역을 과감히 탐색하고 사회 책임을 용감히 담당하면서 상업계에서 사람을 분발케 하는 창업 전기를 써냈습니다. 산동 상인연맹회는 설립된 이래 산동 상인 문화를 전승하고 산동 상인의 힘을 응집했으며 해내외 산동 상인들을 이끌고 새 발전 구도에 적극 봉사하고 융입해 실제 행동으로 신시대 산동 상인 정신을 완벽하게 보여줬습니다.
연변 지역은 지리 위치 우세가 뚜렷하고 정책 우세가 두드러지며 자연 생태가 양호하고 자원 우세가 좋으며 민속 풍정이 짙은 투자 흥업의 땅이고 혁신 창업의 옥토입니다. 당면 연변주는 습근평 총서기가 길림 시찰, 연변 시찰 시에 한 중요 연설, 중요 지시 정신을 깊이 관철하고 성 제12차 당대회 정신을 전면 시달하면서 자치주 창립 70주년과 20차 당대회 성과적인 소집을 맞이하는 것을 견인으로 중대 대상 추진을 중점으로 민생 실사를 착실히 잘하는 것을 출선으로 하면서 사업 발전의 새 경지를 부단히 개척하고 있습니다. 여러 기업가들이 연변에서 돌아보면서 합작의 계합 부분을 찾고 리 연결점을 함께 도모하며 문화 관광, 의약 건강, 장비 제조 등 영역에서 심층 합작해 진정으로 산동 상인의 선진 이념을 연변에 가져오고 투자 중점을 연변에 두며 사업 판도를 연변으로 확장하기를 바랍니다. 연변주 당위 정부는 지속적으로 경영 환경을 최적화하고 적극적으로 기업을 위해 양질, 고효율의 봉사를 제공해 호혜호리, 합작 공영을 실현하기에 힘쓸 것입니다. 전국 공상업연합회 상무위원이고 산동상인연맹회 주석이며 광동성 산동상회 회장이고 광동 성봉집단 리사장인 강남은 산동상인연맹회를 대표해 연변주 당위 정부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번 연변행은 인상이 깊었고 연변의 짙은 발전 분위기와 양호한 발전 환경, 강력한 발전 추세를 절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산동상인연맹회는 교량유대 역할을 충분히 발휘하고 산업 및 자원이 연변에 근접하고 집결하도록 적극 인도해 연변의 고품질 발전에 힘을 보태렵니다. 8월 2일 산동상인 연변발전 조력대회에서 홍경 강남이 선으로 축사를 하고 연변주정부에서 강남에게 경제고문 초빙서를 발급했으며 각 현시에서 투자 환경 설명과 대상 추천 소개를 했습니다. 연변 산동상회, 길림성 산동상회 및 산동상인연맹회, 레일스타 교육기금회는 선으로 연길시 사회복리원, 연길시 중앙소학교, 연길시 북산소학교, 주교육국에 애심의연금과 교수 설비를 기증했습니다. 조사 연구기관 산동상인연맹회 일행은 또 연변박물관, 연길공룡문박원, 화룡시 동성진 광동촌, 오동의약공업단지 등을 찾아 실지 고찰하면서 우리주 향촌진흥, 문화관광, 의약산업 발전 정황에 대해 상세히 료해하고 쌍방의 합작을 심화하는 데 양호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주 지도 일꾼들인 리건군, 류암지, 소경량, 정권, 주 직속 관련 부문과 각 현시 당위 주요 책임동지, 산동상인연맹회 및 부분적 성원단위 관련 책임동지, 부분적 지역 산동상회 주요 책임동지들이 상술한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우리 주는 로혁명 근거지로서 옹군 우속, 옹정예민의 영광스러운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연대 주당위 주정부는 계승하는 가운데서 혁신하고 혁신하는 가운데서 발전하면서 30여 년간 노력을 기울여 성급 쌍공 모범도시 전반 피복을 실현했고 연길시, 도나시, 훈춘시가 연속 전국 쌍공 모범도시 영예를 받아는 등 시대 특색, 변강 특색, 민족 특색을 갖춘 한갈래 쌍공의 새 길을 걸어왔습니다.
군대는 인민을 사랑하고 인민은 군대를 옹호하며 군대와 인민은 한 가족입니다. 반석과도 같은 군정 군민의 단결은 모든 간고함과 어려움을 전승할 수 있고 부단히 승리에서 승리로 나아가는 중요한 법보입니다. 금년에 우리 주에서는 선으로 옹군우속 사업 자맹 규정, 군인 무혈 우대 자맹 방법 등 일련의 문건을 출범했고 시종 당위 상무연회 의군제도, 군정련석제도, 중요 명절 방문 위문제도 등을 견지하면서 쌍공사업을 일층 전개하는 데 튼튼한 정책 보장을 제공했습니다. 1991년 우리 주가 길림성 쌍공모범주로 명명돼서부터 30여 년간 분발 정진 속에서 쌍공모범도시라는 이 금빛 명함장은 갈수록 눈부셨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문예단체의 자체 우세를 발휘해 쌍공 주제를 각색하고 연출한 문예작품이 100여 개에 달합니다. 즐거운 연길 대무대 등 담체를 이용해 쌍공 주제 문예 공연 루게로 117차례 펼쳤고 특색이 짙은 조선족 문화예술은 부대 장병들로 하여금 연변 제2고향의 매력을 깊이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전주에서는 옹군교양 계열 활동을 깊이 추진하고 국방교양을 중소학교 교수 내용에 넣어 애국주의 교양을 강화했습니다. 한편 사회 경로를 부단히 확장해 옹군 형식이 더욱 다원화되게 했습니다. 전주 187개 도시사회구역에 모두 옹군 봉사소를 설립하고 관할구 주민들을 적극 동원해 내용이 풍부하고 형식이 다양한 옹군 활동을 펼쳤으며 관할군의 퇴역 군인들에게 영예 폐말 근 8만 개를 달아줬습니다. 매번 중요 명절이면 각 사회구역에서는 가두 주둔 단위 자원봉사자들과 손잡고 연변 주둔부대 열군석을 방문하고 위문했는데 차수가 근 3년간 루게로 2만 7천여 차례에 달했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혁명 열사릉원 10곳을 중심으로 하고 분산적 열사 기념시설 357개를 복사로 해 도시농촌의 홍색교양기지를 피복했으며 자금 투입을 해마다 확대해 열사 기념시설 건설 수준이 부단히 제고됐습니다. 특히 퇴역군인 사무부문이 설립된 이래 우리 주에서는 해마다 우대무휴 표준을 제고하고 우대무휴 대상 보조경비와 의무병사가정 우대금 도합 2억 1,800만 원을 발급하고 각 현시에서는 2,669만 원을 발급했으며 종군 가족 25명의 취업을 안치했습니다.
3등공 이상 기입 연변적 현역 군인 78명을 위해 기쁜 소식을 전하고 특별위문금 4만 9천 원을 발급했으며 종군 미취업 가족 1,024명에게 안치보조금 465만 7,800원을 발급했습니다. 퇴직 퇴역 군인 재취업 정밀화 부축을 실행하고 온라인 오프라인 초빙회 21차례 전개해 취업 일터 783개를 제공했습니다. 단연의 연변 주둔부대 광범한 장병들도 주둔지를 고향으로 간주하고 주민들을 친인으로 간주하면서 지방 건설에 적극 뛰어들었습니다. 특히 홍수방지 위험구조, 돌발사태 응급대처 등 긴급하고 위험한 임무 앞에서 광범한 장병들은 생사를 두려워하지 않고 맨 앞에서 돌격하며 용감히 중임을 짊어지면서 위풍당당한 군대, 문명한 군대, 승리를 위한 군대의 량호한 형상을 집중적으로 보여줬습니다.
양호한 생태 환경은 연변의 가장 두드러진 우세고 가장 보규한 재부이며 가장 중요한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근래에 우리 주는 습근평 총서기의 두개산 리념을 깊이 실천하고 확고부동하게 생태 우선 녹색 발전의 길을 견지했으며 생태 립주 발전 전략을 힘써 실시해 연변 고품질 발전의 생태 바탕색을 더욱 짙게 하면서 사회주의 생태 문명 신시대를 열어가는 데 힘을 기울였습니다.
훈춘림업국 영안림산 작업소입니다. 국가에서 천연림 벌목을 금지하면서 림업 발전은 생태 건설을 위주로 하는 새로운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과거 림산 작업소에서 벌목공으로 일했던 림산 작업일꾼은 현재 천연림 보호원, 영림기술원으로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여름철은 홍송묘목 육성 황금시기입니다. 림산 작업일꾼들은 요즘 동료들과 함께 무성한 수림 속에서 홍송 육성에 정성을 몰붓고 있습니다.
树木每年进行一次抚育，这保证了我们栽种的树木成活。
단일의 훈춘 림업국에서는 여러 가지 혁신적인 경로를 통해 녹수 청산을 힘써 수호했습니다. 특히 지난 2021년부터 림장제를 적극 추진한 이래 림장제 조직체계와 제도체계 건설을 림장제 사업을 추진하는 토대로 삼고 엄격한 삼림자원 보호를 자원관리 보호, 환경정돈, 삼림방화, 삼림경영, 야생동물 보호와 융합시켰습니다. 훈춘림업국은 산수 삼림 특색 문장을 잘 엮으면서 림장 더하기 녹색산업 모식을 탐색해 생태 효익과 경제 효익의 제고를 이룩했습니다.
目前呢，我们开展以来，我们下发了全面推行林长制的实施方案，对辖区内的348,000公顷的经营面积进行了分类分区。
分块。
단월에 우리 주는 천연림 보호 공정을 대폭 실시했습니다. 장백산 삼림공업집단에서는 림업 발전 객관 법칙과 시장 법칙에 따르고 녹수청산은 곧 금산 은산이라는 리념을 깊이 실천했으며 녹색 발전 리념을 견지하고 산수 문장을 잘 역자라는 정치적 사로를 확립했습니다. 양호한 생태 환경과 엄격한 자원관리 수준으로 림산구 생물 다양성이 회복 성장의 새로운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한편 우리 주에서는 녹색 저탄소 발전을 전력 틀어주고 산업 생태화와 생태 산업화를 추동했으며 녹색 농업, 생태 관광을 발전시켜 생태자원 우세를 생태경제 우세로 전환시켰습니다. 우리 주는 자연을 존중하고 자연에 순응하며 자연을 보호하는 관념을 견지하고 두개산 리념을 견결히 실천하면서 생태 장벽을 적극 구축했습니다.
以生态环境质量显著跃升为奋斗目标，着力打造更高质量的生态经济体系，更高水平的生态环境保护体系，更加稳固的生态安全体系，更加健全的生态文明体系，更加规范的监督管控体系，念好山水经，打好生态牌，全力助推延边州经济社会高质量发展。
연변 국태 신에너지 자동차 유한회사에서 생산한 쾌속 공공버스 순수 전기버스 9대가 일전 연길시 공공버스 집단 유한회사에 교부됐습니다.
我现在所在的位置是延吉市公交公司，我身后这9辆色彩鲜艳的大巴车就是 BRT 快速公交车。该车辆为纯电动客车，车辆内部配备了超宽的四车门，方便乘客上下车，从而减少拥挤。同时，在车辆的设计上也更加的现代和智能。
이 차량은 현대화 조형 리념에 부합하는 전위적 유선형 설계를 채택해 바람의 저항을 낮추면서도 외형 또한 보기 좋습니다. LED 차량 전조등 중앙은 띠 모양으로 연결돼 있어 과학적인 느낌이 있고 LED 후미등 왼쪽은 자모 J 모양으로 오른쪽 자모 L로 되어 있는데 이는 길림을 뜻합니다. 연길 쾌속 공공버스 순수 전기버스는 다른 일반 공공버스보다 문이 2개 더 많고 차실 내부에 중앙 지붕 액자 장식판, 통풍로 전경 조명 박스, 손잡이 발광 가림판 등 곳은 모두 상모의 띠와 조선족 복장 등 사진으로 장식했습니다. 버스의 전면 지붕은 포용형 구조이고 중앙 지붕은 가변식으로 됐으며 좌석 우쪽에는 전자 정차역 안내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어 승객들이 버스 이동 경로를 직관적으로 료할 수 있게 했습니다. 차량에는 좌석 25개가 배치되는데 최대로 87명을 태울 수 있으며 소화기, 쓰레기통, 탈출 장치 등 시설이 구전합니다.
목전 여러 개의 쾌속 공공버스 정거장을 지나는 공공버스 선로는 잠정적으로 4선, 16선, 26선, 37선, 38선, 39선이며 쾌속 공공버스 공원 정거장만 지나는 공공버스 선로는 6선, 24선, 29선, 35선, 45선, 50선입니다.
BRT 全车长12米。车辆改进方面，乘车一级踏步，没有台阶，方便乘客更好的上下车。车辆颜色结合了延边朝鲜族民族特色。驾驶舱内驾驶员配有座椅按摩功能，有利于驾驶员更好的休息。全车配备外摄像头、电子后视镜，让司机更加清楚地看清周围环境。车辆采暖方面，采用了电采暖，更加环保。
이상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방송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